아니, 그건 아직 있어? 있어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
어머, 내 끼기들 너무 귀엽잖아. 어머, 내 애기들 정말.
진짜 항상 그냥 표정으로 얘기하고 우리끼리는 이렇게 대화하는데
밥 같이 먹어도
이렇게 하는데 그때 알았어요.
진짜 너무 웃겼어요.
엄청 예쁘네. 왜 냄새 맡아? 고기 먹고 있어.
그러니까 뭔가 냄새가 나대.
냄새가 나.
우기 언니 머리 감았나요?
안 감았어요.
안 감았으니까. 야, 우리 다 머리 아우 슈화 빼고 다.
야, 웬일이야?
슈화만 감았어.
여러분, 슈화 얼마 전 이거 얘기해도 돼? 안 돼! <laughs> 내 줄이야.
오늘 슈화만 향기로워.
맞아, 진짜. 웬일이야, 너 진짜?
좋은데? 야, 좋은데?
우리 하나 아니야?
아, 무슨 포즈죠?
혼자, 혼자. 이 세상은 혼자야. 인생이 혼자야.
알아서 일어나.
그래, 알아서 일어날 수 있어. 화이팅! 화이팅!
오! 연기한다, 연기.
미친년이란 말이 what's the love to me 사정없이 까보라고 you lose to me.
너무 웃겨.
어제 우리 소연이 방에서 밥 먹었어요. 제가 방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둘둘 하나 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방 키를 받고 제 거 혼자인 거예요. 제가 너무 신나가지고 왔는데 다들 한 명씩 제 방을 모이더니 제 방에서 밥을 먹겠다고.
야, 소연이
왜냐면 소연이 방에만 이런 소파가 있어요.
같이 먹어야 돼.
그런데 저는 잠들었어요. 그리고 눈을 떴는데 아무도 없었어요.
아니야, 우리 근데 다 치웠어.
엄청 아니 내가 꿈 꿨나 했어. 아침에 일어났는데 흔적도 없이 없어졌어.